자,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우리 후원 코드 제이와이샵 칠공공팔 한 번씩 입력해 주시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사냥터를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 꿀을 존나 빨고 있어요. 아마 지금 꿀 빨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제이 새끼가 또 이 꿀 빠는 거를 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꿀 빨 수 있을 때 또 같이 빨아야죠. 그쵸? 지금 제가 레벨업 빨리 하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저보다 제가 사, 어, 제 레벨 때 사냥해야 되는 사냥터는 아니에요. 일단 제 스펙을 지금 삼 대 스펙을 궁금해 하시겠는데 지금 공격력이 백칠십팔, 방어 이백, 명중은 이백삼십구입니다. 어, 거의 이백사십을 달성하고 있고 요 구간은 이제 이백이십 정도가 넘으시면 충분히 박히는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구간에서 엄청나게 파템보다 비싼 녹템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예요. 야, 제가 왜 여기 있는지 궁금하셨죠? 음, 여기서 엄청난 템들이 나옵니다. 아마 도감템들이 지금 웬만한 파템들은 잘 안 팔리고 도감템들이 엄청나게 중요해. 그 도감템들이 뭐가 있을까? 일단 거래소에 아가미 시리즈들을 보세요. 어, 이름도 참, 어, 그래요. 아가미 시리즈들을 보면 이 중에 여기서 나오는 게 활과, 어, 망토가 완전 중요하거든요. 아가미 활 많이 팔아먹었습니다. 도감이 아주 중요해요, 이 친구들. 도감 보시면은 아가미활이 피해 저항 도감이기 때문에 오십일을 못 찍으신 분들이 이 템을 안전 강하기 때문에 존나게 산다. 어, 백 원대가 넘는 금액 굉장히 많이 사는 템 중에 하나고, 어, 꿀을 많이 빨고 계신 분들이 나한테 뭐라고 할지 모르겠다. 지금 사람이 여기 많이 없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망토가 있습니다. 뭐 진짜 비싼 거 한 백구십 원, 이백 원에 팔리는 아가미 망토, 아가미 망토 어디냐? 천망토. 이 친구 막 비싸면 사백이십까지 올라와 있는데 사백이십은 좀 오버하고 이 친구들 백구십 원대 팔면 엄청나게 잘 팔린다. 저는 먹어서 계속, 어, 도감을 하고 있는데 계속 실패를 하는데 원거리 공격력이랑 기본적으로 스킬 회피, 어, 요 두 개의 도감이 있기 때문에 특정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백구십 원 정도, 이백 원 정도에 굉장히 잘 팔리는 템인데 이걸 풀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? 여기는 저희 주둔지 근처 우나로미 주둔지 위쪽 열두 시 방향 쪽에 보면, 어, 몬스터, 어, 노래하는 보모가 나오는 쪽인데 이 친구의 어떤 몬스터가 나오냐? 바로 요 친구. 어디 갔어? 요 친구. 어, 요 친구가 아니구나.
음, 성난, 어, 성난 진흙 가오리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에서 망토가 나온다. 이 친구 사냥하면 좀 나오는데요. 그래도 몇 시간 단위로 하나씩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개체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요 지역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걸 먹게 되면 백구십 원, 이십 원에 엄청나게 잘 팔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가미 활들도 나오고 있거든요. 이 구역이 나오고 있는데 위치는 바리족 벌판 오십일 렙, 오십삼 렙, 명중 이백이십 이상이 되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래하는 보모 옆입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먹어서 엄청나게 팔고 있다는 거예요. 우리 길드원들도 지금 많이 팔고 있는데 지금 제 주변에도 사람이 없습니다. 이 가오리들이 성공 몬스터이기 때문에 알아서 자, 알아서 붙어주기 때문에 저는 그냥 석궁으로 조져버리고 있는데, 어, 제 영상을 또 시청하신 분들은 가실 수 있으면 가서 꿀 좀 빨고, 어, 굳이 안 팔더라도 도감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사냥터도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우리 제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